로마의 아침입니다. 로마의 휴일은 아니고 저 <laughs> 로마의 평일의 아침입니다. <laughs> 아, 나 일단은 지금 오늘 뭐 콜로세움하고 판테온하고 뭐 이런 데 투어를 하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콜로세움 앞에서 만나기로 해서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숙소에서 그리고 벨지움, 벨, 벨지움이 여, 그 영어로 벨기에더라고요. 그래서 그 벨기에에서 온 친구가 있는데 스위스 형님이 스위스 중에서도 프랑스 언어권에서 온 사람이라서 벨기에도 물어보니까 French 쓰는 사람, 프랑스어 쓰는 사람이 많고 그 다음에 더치, 네덜란드어랑 그 다음에 또 조금 일부분에 약간 벨기에식 독일어를 쓴다고 합니다. 네, 참 신기하더라고요. 그 한 나라에 조금 많은 언어권이 있다는 게. 네, 여기는 콜로세움입니다. 콜로세움인데 종아리에 알이 돼가지고 뭐 갓 태어난 송아지 마냥 절뚝거리진 않지만 뭐 하여튼 풀 컨디션 아니네요 지금. 여기 가이드 삐끼들이 좀 많아요 앞에. 그리고 로마는 소매치기가 굉장히 유명하기 때문에 네, 일단 뭐 최대한 조심해 보도록 해야겠어요. 네.
그럼 독일 어디 있어요?
독일 그 제가 있는 도시는 아마 소도시라서 아마 모르실 것 같은데 좀 근처에 그 뉴, 니른베르크, 한국어로 하면 니른베르크 아시죠? 네, 그쪽 근처에 있어요.
이게 옛날에는 로마 시대는 저기가 지반이었어요. 그러니까 세월이 지나면서 퇴적물 쌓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만큼 지반이 올라와서 그렇지.
네. <laughs> 아, 네, 저는 그 의무경찰이라고 옛날에 전경, 저- 전경이랑 똑같은 네, 그런 거예요.
군대는 갔다 왔어요? 어, 어, 어.
네, 그거 갔다 왔어요.
이건 갔다 왔구나.
네.
그죠? 그러니까 세상의 중심 로마, 로마의 심장부 바로 이 포로 로마노. 지금도 삼분의 이 정도밖에 발굴이 안 돼 있고요. 어, 향후 이백 년 뒤까지 발굴해가지고 오늘도 발굴 중입니다. 참고 삼아 기네스북에 올라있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적 발굴 복원이 빨리 끝낸 기록 역시 대한민국이 갖고 있죠.
와.
문영왕릉 여덟 시간 만에 끝났어요.
음. <laughs> 와.
자, 하나씩 살펴보면 전에 봤던 황궁 있죠. 거기 보자. 다 깨운 거예요. 이런 거를 그 그리스 종교에서 사용할 때 어떻게 만드냐면 저게 다루기 힘든 화강암이거든.
네.
그 화강산에다가 도, 구멍을 첨첨첨첨 뚫어요.
아. 네네.
나무심을 박아놔.
네.
물을 계속 부어 오랜 세월.
네.
그럼 수축이완 운동 하잖아요.
네.
그때 하나.
젤라또요?
어.
아. 아.
그래서 트레비 주변에 젤라테리가 많아요. 그 다음부터는 관광객들이 거기서 젤라또들을 많이 먹어요.
아.
근데
와.
요 문은 육 세기 거 오리지널 그대로 청동문 양쪽에.
아.
우리 두 시에 만나요. 두 시에.
네, 알겠습니다.
두 시 늦지 말고.
네. <laughs> 여기 이제 판테온 내부에 들어와가지고 보고 있는데, 아, 진짜 이 큰 건물에 철근 하나 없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각 종교의 약간 다양한 신들도 이렇게 다 해놓고 종교적으로도 건축적으로도 아주 의미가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네. 얘기를 많이 듣고 왔었는데 판테온은 진짜 네, 장엄하고 예쁘네요. 그, 그라나다가 아니고 무슨 뭐 까먹었는데 하여튼 뭐 커피 비슷한 뭐 그런 걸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요거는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그리, 그라, 그라니따라는 약간 한국으로 치면은 뭐 아보카도 같기도 <laughs> 하고 하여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커피를 얼렸네.
음,
대박.
음. 커피 맛 아이스크림이다 완전.
응, 응. 이 벤치라는 거 엄청 유명하다. 젤라또 아이스크림.
아, 여기. 아,
피렌체에서도 많이 안 봤어? 진짜 엄청 많아.
진짜?
응. 줄 서서 먹던데?
관심 없어서 못 봤나 봐. <laughs>
진짜 많아.
야, 머리.
Stay outside, there is table service is a different price to pay.
아, 오케이.
저 아치 창문이죠?
네네.
저 높이가 삼 미터예요.
어.
삼 점 이 미터밖에 안 되는데 굉장히 그림이 깊어 보이죠. 근데 돔이라는 건축물이 돈이 너무 많이 들어.
아.
근데 예수의 그 당시에 재정이 그렇지 않았거든. 그거 어떻게 해?
어.
돔 그려야지.
아,
저거 평면이에요.
어, 평면이라고요?
평평한 평면이라고.
우와.
저걸 어떻게.
했잖아. 돔은 돈이 많이 든다니까. 그래서 평면 위에 돔처럼 보이게 착시현상 일어나게 그린 거예요.
와, 진짜 대단하다.
그리고 앞에서 미사를 지금 설교를 해.
네.
뒤에까지 들리겠어?
안 들릴 것 같은데.
그래서 중간중간에 부제가 서. 그러면 말을 전달한다고. 그럼 얘도 돈 있는 귀족들은 다 어디 자리가 앞이야.
아. 아.
가난한 애들은 뒤로 가는 거야.
아.
그러면서 돈을 이 성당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쓰냐면 주변의 소성당들을 돈 많이 낸 귀족들한테 그 가족의 성당으로 할애를 해요.
아.
트레비 분수와 스페인 광장은요, 뭐 이렇게 역사적인 그런 맥락의 유명지는 아니고 그냥 로마의 대표적인 낭만의 명소로 알려져 있죠.
네. 네. 미적으로. 네.
자, 여기는 폴리궁이라고 옛날에 영빈관이었어요.
아, 저기가 무솔리니가, 네. 그 당시에는 여기는 뭔가 더 뻥 뚫려 있었겠죠?
어, 그럼 광장이었죠.
네.
펑 뚫려.
네. 아, 무솔리니가 오만 명의 관중들 앞에서 연설했던 집무실이, 네, 여기네요. 네. 네, 여기 이탈리아 음식점 와서 이제 알리올리오를 시켰고, 요 메뉴 이름이 뭐죠? 알 수 없는 이름의 해산물 파스타도 함께 있습니다. 네, 제가 시킨 것보다 뭐 음식 냄새가 엄청 맛있게 느껴지네요. 네. 일단은 뭐 쉐어해서 먹을 거니까 뭐 괜찮습니다.
저기 여기서는 화면에 아마 조그맣게 보일 것 같은데 스페인 광장 여기 계단 앞에 앉으면 안 되는데 지금 경찰이 어- 있어도 뭐 대충 안 잡고 그냥 다 앉아 있네요. 네. 여기가 스페인 계단이고요. 숙소 가는 길이라서 그냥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뭐 찍는 게 조금 부끄럽고 했는데 자꾸 그냥 다니다 보니까 어차피 얘들이 제가 뭐 말하는지도 못 알아듣고 그냥 뭐 찍고 싶을 때 아무렇지 않게 그냥 찍어버립니다 이제. 예. 예. 방에 들어갈 때 지금 번호를 찍고 들어가야 됩니다. 카드에 번호가 있는데 번호를 일단 찍지 못하고 하여튼 번호를 찍어야 됩니다. It's good. Yeah. Oh, Champs-Élysées. Yeah, this one, this one. I cannot remember the name, I, but I love this song. Lose Yourself.
Yeah, lose yourself.
Yeah. Mom Spaghetti. <laughs> Yeah. Dirty things out there.
But I I shower to go outside, not to.
Ah, shower to go <laughs> outside.
Yes.
Okay, then you you take a shower. Then I'm not. Uh, I will take a shower uh later.
Later. Okay.
Yeah, after the dinner. Yeah.
Different habits.
D different habit.
Yeah, di- different habits.
Yeah, yeah. 아, 지금 뭐 숙소 와가지고 또 형님이랑 재밌게 뭐 서로 저는 이제 케이팝 막 그룹 알려주고 형님은 이제 저 세계적으로 유명한 밴드나 뭐 롤링스톤, 에이씨디씨 and 어, 유투. 저는 별로 관심 없어서 잘 몰랐거든요. 그냥. 그래서 아, 진짜 웃깁니다. 그 형님한테 안녕하세요를 알려줬는데 지금 샤워하면서 발음 연습하고 있네요. <laughs> 아이고.
이제 저는 그 샤워 안 한 몸으로 침대에 절대 안 들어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형님은 갑자기 뭐 저녁 먹으러 샤워를 하고 꼭 나가야 된다면서 그래서 샤워하는 걸 기다릴 동안 구글맵에 좀 맛집 같은 걸 좀 검색해보고 찾으면 이제 같이 상의해보고 저녁을 먹고 오겠습니다. 메뉴를 정해가지고 이제 아 갖고 있는 것 중에 이게 제일 따뜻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계속 재탕을 할 수밖에 없는데 아 일단 내일 점심에 체크아웃을 해서 체크아웃 에어비앤비를 체크인 하는 동안 길에 있는 한 식당에 들러가지고 한식을 먹고 지금 일단 화덕피자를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네, 엄청 맛있을 것 같네요. Do you know Heung-min Son?
Who?
He's a soccer player from South Korea.
Oh, yes.
Yeah.
Does he play uh, at Tottenham?
Yeah, Tottenham. Yeah, right. You know, uh, <laughs> you know Heung-min Son. <laughs> They call him like Sonny.
Sonny, yes, Sonny.
Yeah.
He's a star, big star.
<laughs> Yeah. 와, 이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와, 이 Italian 피자, Italian 피자입니다, 이게. 이거 로마인데 dough가 그렇게 두껍지도 않고 나 진짜 맛있습니다. 얘 그냥 dough보다 진짜 이 치즈나 이런 그 토핑 재료들 맛이 아, 네, 그냥 엄청 맛있네요. Because in Italy, uh, I cannot uh, edit the videos. Yeah, I don't have tools.
So, you, so you're gonna edit for one month?
I have to uh, edit uh, lots of video.
Yeah.
Yeah, so maybe this video upload uh, maybe one month later.
Okay.
Yeah. <laughs> How about uh, change one piece of our pizza?
Yeah.
Good?
Yeah. I yeah. I, I don't. I will not use this one because you know I eat.
Yeah. Never mind.
So you can cut mine if you want and take.
Ah, ah, okay, okay.
Yeah, yeah, it's better.
And yeah, yeah, yeah.
And yeah, you, you can. Yeah, it's it's fine. You can cut your.
아이고. <laughs> I said Korean.
What did you say in Korean?
Yeah.
What did you say in Korean?
Like oops.
Ah, okay.
Here you go.
Okay. Thank you.
Yeah, thank you too. <laughs>
It's like because of, because of the salt, I drink more and more.
Mm.
You know, I'm I'm thirsty, but so it's not uh, changing.
Ah, yeah, yeah. I know. Yeah. <laughs> The sparkling water is better than still water.
You prefer?
Yeah, yeah, yeah.
You try that.
Cannot compare in German one. <laughs>
Yes.
I think it's uh, German water is better. Yeah. 아, 이제 밥 다 먹고 다시 호스텔로 돌아갑니다. 항상 근데 이탈리아 음식은 처음 먹었을 때 진짜 맛있다 이러다가 빨리 물려버립니다, 그냥. 그리고 로마 물이 약간 짠맛이 나가지고 자꾸 먹어도 자꾸 갈증이 나는 그런 그 불상사가 일어나네요. 뭐 그래도 저녁 식사는 뭐 만족스럽습니다. 여긴 또 이름, 이름 알 수 없는 또 광장입니다. 네.